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자입니다. 빙하. 언제고 오늘 같은 영상을 한번 찍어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어, 제목 그대로 아 그냥 내가 욕을 먹고 말자. 내가 욕을 먹는 대신에 이분들에게 전달을 해주자. 내가 욕을 먹는 대가로 이 메시지를 강력하게 한번 전달해보자. 희망을 가지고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준비를 해왔습니다. 뭐냐면은 지금 이재명의 전략이 무엇인지, 그리고 국민들이, 제가 욕을 그냥 먹을게요. 국민들이 뭐가 문제인지, 국민들의 문제점을 얘기하면 큰일 나잖아요. 사실은 정치인들은. 왜냐면 서비스 마인드, 손님이 왕이다, 이게 있잖아요. 한국이 앞뒤가 다르잖아요. 다 해주세요. 결정도 해주세요. 직장도 주세요. 돈도 주세요. 그런데 사실 누군가 나를 대신 책임질 수 없는 건 다들 알면서 그런 내 모습에 대해서 누가 욕을 하면은 발끈하면서 쟤 잡아넣어라, 이런 식으로 가서 약간 손님 마인드, 왕의 마인드가 정말 없지 않아 있거든요. 선거 시스템도 편한 게 너무 좋으니까 사전 선거고 나발이고 나중에 명부고 나발이고 확인도 안 하고 도장 띡 찍고 끝, 이런 국가에서 한 번쯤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거든요. 만약에 반응이 여러분이 가뜩이나 힘드신데 화를 많이 내지 않으시면은 종종 다룰 겁니다. 얼음공장 부동산 온라인 클래스들, 그리고 제 상황, 그리고 책 아래 링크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원해들 감사드려요. 여러분 지금 국민들이 어떤 식으로 이제 속고 있는 건지 제가 이재명의 전략을 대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재명은 이거를 아주 옛날부터 사용했는데 이 부분을 캐치해서 사용해 먹는 데는 대한민국 일 등이에요. 제가 인정을 합니다. 지금 이재명이 뭐 하고 있죠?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화를 내고 있습니다. 팩트입니다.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미친 상황인지 아세요? 시장을 누가 망쳐놨습니까? 문재인과 이재명, 당신들이잖아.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은요, 노무현 때부터 망가진 거예요. 규제를 통해서. 그리고 지금 월세 올라가고 있는 거 사과 안 하죠. 관심 없어요. 왜냐면 월세 살고 있는 사람들은 자동으로 표를 준다는 계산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 고개 숙여 사과해야 되는 건 월세의 폭등이거든요. 정작 잘못하고 있는 건 이재명이에요. 관세 협상을 못하고 있는 것도 이재명이에요. 대한민국 경제를 망치고 있는 것도 이재명이에요. 그런데 지금 뭘 하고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화를 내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걸 딱 설명을 들으면 딱 납득이 되고 이제 문제가 있다는 게 내가 이제 이해가 되잖아요. 이재명이 잘못하고 있는데 쥐가 화를 내고 있네, 이런 설명이 되어버리는데 현실은 어떠냐?
한국 사람들이 손님 마인드, 왕 마인드가 있어서 어떤 게 있냐면 내 감정을 알아줬으면 서로 비교를 많이 하고 워낙 좀 고립된 상황이잖아요. 사실은 각자 개인마다 비교는 하지만 나를 노출하는 건 싫어하잖아요. 뒤에 숨어서 시키는 대로 단체 생활, 이런 생활 습관 때문에 한국이 고속 성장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누군가 나한테 공감을 해주면 뭐라고 인식하냐면 내 편이라고 인식해요. 회사를 들어가도 라인이 있고 어디를 가도 친구 그룹이 있고 다 편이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편을 나누는 걸 얘네가 왜 이렇게 좋아하냐면 이거를 파고드는 거예요. 계속해서 어필을 합니다. 난 네 편이야. 너 대신 화를 내줄게. 그리고 이성을 마비시키는 거죠. 이성으로 판단하면 저 보시면 저 차갑다, 인간미가 없다 이런 얘기 종종 하시잖아요. 저 싫어하시는 분들이. 그렇지 않아요. 그냥 머리가 깨어있는 것뿐이에요. 제 기준에서는. 제 주관이에요. 그냥 이 상황에서 뭐가 문제지? 뭘 해결해야 되지? 이 상황에서 난 어떻게 생존할 수 있지? 어떤 정보를 얻어야지? 이거를 저는 매번 냉정하게 생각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요. 왜냐면 저는 멍청한 사람이니까. 옛날부터 멍청했으니까 생존하기 위해서 그걸 노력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그걸 못할 때는 늘 남한테 희생을 당했습니다. 제 탓이에요. 그래서 습관을 고치고 인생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발악을 해왔는데 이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부동산 시장의 문제는 뭐지? 어떻게 해야 고칠 수가 있지? 이 생각을 하면은 이재명이 첫 번째로 떠오릅니다. 부자를 혐오하는 마인드, 그리고 반시장적인 그 정책들, 친중 정책들, 중국인들은 못 건드리잖아요. 이게 바로 떠오르는데 사람들은 뭔가 떠오르냐면은 이성적으로 부동산 시장의 문제가 뭔지 파악하려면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다들 생기업이 있고 전문 영역이 있으니까 또 뭐라고 하면은 또 반박이 나와요, 사실. 그게 아니라 아, 이재명은 우리 마음을 아는구나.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아, 봐라. 부동산 잘못됐지. 그래. 부동산 망국으로 가고 있지. 아, 너무 비싸지. 강남 아파트 말도 안 되지. 평당 이억 삼억이 말이 되나. 저 사람 말이 맞아. 뭘 좀 아는구만 저 양반. 여러분, 이게 제가 지금 비아냥거리는 게 아니고요. 한국의 현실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한국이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아, 저 양반 좀 아네. 알긴 뭘 알아요. 여러분, 국민들이 알아야 돌아가는 거예요, 지금은. 그 사람의 시장을 이렇게 만들어 놨다고요, 진짜로. 더 심하게 만들고 있고 시장을 더 망가뜨리고 있어요. 근데 이 와중에 나를 이해해 주니까 먼저 화를 내고 있으니까 괜찮다? 관세 협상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경제 문제도 환율 문제도 마찬가지인데 저번에 보셨어요? 환율 문제 가지고 누구를 줬어요? 한두 명도 아니지만 아니 인천공항이 뭔 상관이에요. 책에다 따르를 껴고 나간다? 그리고 서학개미? 누군가 탓을 하면서 먼저 화를 내죠. 화를 먼저 낸다고요. 야, 환율이 왜 이래? 아, 당신 때문이잖아. 아니 도대체 그 자리에 앉아서 세금으로 월급을 받아먹는 이유가 뭐예요? 뭔가 일을 제대로 하고 해결하고 설명하는 자리인데 설명은 하지 않고 화만 내라고 뽑은 겁니까? 여러분, 국민성이 이러면 안 돼요. 어떤 직책을 줄 때 그 사람이 세금을 마음대로 휘두를 자격을 가질 때에는 그에 맞는 무게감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 무게감은 이성적인 해석과 해결 그리고 설명 능력이지 화를 내는 능력이 아니에요.
여러분, 화내는 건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대신 화내주면 돼요. 근데 이 화를 이용해서 본인의 무능력을 감추고 있는데 대한민국이 저한테 너무나 유감스럽게 생각되는 부분인데 이게 너무 잘 통해요. 전부 다 화를 내고 있어요. 이 사람은. 선빵으로. 계속 화만 냅니다. 여러분이 화면을 보세요. 그리고 이거를 중계해서 내보내죠. 전국에. 그리고 이걸 가지고 이제 공영방송 레거시 미디어에서 이걸 확대시키죠. 이명, 그 이재명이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가더라. 이재명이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가더라. 딱딱딱 영웅적으로. 이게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는 거예요. 뭐냐면 본인이 답변은 안 해요. 설명도 안 해요. 사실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예요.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질문은 하고 화는 냅니다. 여러분, 대통령은요, 그거 하라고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보세요. 대통령이 해야 되는 정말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국가가 잘못되면 계엄령 같은 거 선포할 배짱이 있어야 돼요. 이재명 없어요. 그리고 선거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라고 문제가 제기되면 그걸 오픈해서 보여주고 설명해줘야 돼요. 국가에 문제가 있으면 설명해줘야 돼요. 설득을 해야 돼요. 이성적으로. 국가를 이성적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인사권이 정말 중요한데요. 검증된 능력이 갖춘 사람을 장관에 앉힌 다음에 이 사람이 한 일에 대해서 보고를 받으면 이해를 하고 설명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어느 정도는. 내가 이 사람을 이래서 뽑았다. 그래서 결과가 이거다. 근데 얘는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 특정 단어는 언급도 못해요. 중국 무슨 선거 얘기하면 잡아가요. 입을 다 막아버립니다. 공산주의로 가면서 장관은 전부 다 이상한 사람을 뽑아놓고 화면에 나와서 화를 내요. 그러면서 총알받이로 쓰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 국가로 가고 있는 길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이재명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은 국민성 문제예요. 국민들이 질문을 할 때가 됐어요. 야, 화 좀 그만 내. 왜 네가 화를 내? 너 집 있잖아. 너 분당에 집 있잖아. 집이 없는 건 나야. 월세가 비싼 것도 나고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데 못하고 있는 것도 나야. 너 때문이잖아. 너 어떻게 책임질 거야? 부동산 어떻게 책임질 거야? 이거를 하는 국민이 없어요. 그냥 티비 보면서 아, 저 사람 뭘 좀 하네. 알긴 뭘 알아요. 선동당하고 있는 건데. 경제도 마찬가지고 국가 안보도 마찬가지고 미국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관세 협상 보세요. 여러분, 일본은 지금 정상화 중이에요. 급속도로 정상화되고 있어요. 굉장히 잘 살게 될 거예요. 젊은이들에게 꿈과 희망이 돌아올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유감스러운 건 이건 일본이라는 겁니다. 한국은요. 청년 문제에 대해서 이재명은 또 화를 내고 있습니다. 당신이 왜 화를 내는 거야 도대체? 네가 해놓고 왜 네가 화를 내는데? 돈을 풀지 마세요. 돈을 뿌리면 젊은이들은 희망이 없어요. 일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기업들을 풀어줘야 돼요. 여러분, 질문이요. 코스피 올리면 일자리가 늘어야 돼요. 원래는. 제 말이 맞아요, 여러분. 코스피가 올라가면 기업이 돈이 많아지기 때문에 일자리가 늘어야 돼요. 검색해보세요.
일자리가 늘고 있는지, 대기업의 일자리가 확실하게 그에 합당하게 늘고 있는지 찾아보세요. 안 늘죠? 왠지 아세요? 기업이 그만큼 성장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또 댓글에 달려. 네가 요새 반도체가 슈퍼사이클에 어쩌고저쩌고. 이분들 특징, 특. 과거 내역 몰라요. 그냥 누가 얘기해주니까 주워 듣고 자기 건 줄 알고 막 떠드는 건데 이재명이랑 하는 짓 똑같은 거예요. 그 기업들은 이 사람들아 원래 잘 나갔어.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역사적으로 늘 잘 나갔어. 현대차도 마찬가지고 대한민국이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북한인지 남한인지 헷갈렸지만 삼성전자면 끝이었어. 내가 알아요. 근데 그때는 몰라요. 왜? 그때 주가 안 올라갔거든. 지금은 어디서 주워 들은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하니까 깊이가 없고 판단이 안 서는 거예요. 이성적인 설명이 설 자리가 없어요. 근데 보수 쪽은, 이쪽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설명을 해야 돼요. 왜냐면 얘는 설명을 요구해요. 모르니까. 설명을 하래요. 근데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얘네가 좋아하는 게 뭐예요? 사과하라고 하죠. 근데 사과 안 하는 방법이 뭐예요? 먼저 화내면 됩니다. 이재명이 하는 거예요. 이쪽은 사과하면 끝나는 줄 알아요. 그래서 사과하면 뭐라 그럽니까? 사퇴하라 그래요. 사퇴하면 뭐라 그래요? 감옥 가라 그래요. 감옥 가면 뭐라 그래요? 죽으라고 합니다. 진짜입니다. 딱마들이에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감정적으로 처리하는 거예요. 얘네는 오직 하나예요. 내 편이냐, 네 편이냐. 이게 정말 극단주의자들이죠. 극좌들, 빨갱이들. 네 편, 내 편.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아요. 네 편이야, 내 편이야. 이재명이 아니야. 온 세상이 그 두 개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멍청한 겁니다, 진짜. 그러니까 이재명이 먼저 화를 내는 그 트랙에 넘어가는 겁니다. 왜? 아, 내 편이구나. 끝. 아, 뒤가 없어요. 아, 내 편이구나. 끝. 그러면 고등교육이 뭔 상관이고 좋은 대학이 뭔 상관이고 좋은 직장이 무슨 상관이에요. 그렇게 멍청한데. 그러니까 이재명 같은 인간들한테 휘둘리고 있는 겁니다. 난 무조건 네 편이니까 나 따라와. 아니, 거기서 이득을 보시는 분들은 저도 할 말은 없어요. 인간은 이기적이니까. 그런데 본인의 미래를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고 있는 그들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그 입에서 이재명은 내 마음을 알아준다, 내 편이다, 서민 편이라고 하는 건요, 거의 정신병 초기 단계예요, 여러분. 근거가 없어요. 여러분들 편 아니에요. 여러분들 같은 사람을 많이 양성해서 영구집권하고 싶을 뿐이에요. 정말 말 그대로 제 감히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그 사람들 눈에 개 돼지만도 못해요. 실제로 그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월세 올라가는 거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여러분 진작에 해결할 수 있었어요. 진작에. 이미 타이밍 놓쳤죠. 오늘 제가 욕을 먹고 이 얘기를 전달하고 싶은 거예요. 욕하는 거 그냥 감안하겠습니다. 여러분 혼자 아니세요. 목소리 내주시고요. 저 있지 않습니까? 보이든 안 보이든 열심히 활동을 할 겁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드리고요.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응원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